여기 또 초장 하나. 응? 초장이야. 어. 그냥 간장 갖다가 그냥 푹 찍어서 먹어도 맛있더라고.
그쵸.
음.
아, 생각보다 그러고.
아,
됐어.
아, 소주가 땡기네.
초장에,
보이나?
어, 보여. 아주 잘 보여. 회 한 점 올려서.
음. 아, 똥배추야.
김밥이 확실히, 확실히 이게 더 낫다, 김밥이.
응, 김밥에 먹으면 맛있어.
응?
편의점 김밥은,
이게, 응. 편의점 김밥이,
먹다, 먹다 남으면 회덮밥 먹으면 되지.
응. 뭐 김밥 네 개 주워 왔나?
음,
야, 여기다 그냥 나중에 그냥 도현이 형이랑 오면 그 간장에다가 그 와사비를 왕창 넣더라고.
응.
그래서 얘를 푹 담궜다가 그냥 탁 올려서 먹으면 진짜 완전 초밥이더라, 그거.
응. 음. 하나씩 다 찍어야 되잖아, 또.
아니, 그냥 먹을 때 찍어서 올리는 거지, 회를.
음.
완전 초밥 맛나? 아, 근데 이것도 별미네. 우선 김밥에 간이 다 돼 있으니까.
음.
야, 놀래미. 이건 뭐야, 놀래미 뭐, 회?
김초밥?
김밥 초밥이라 해? 김밥 초밥?
김초밥.
김.
김밥 초밥. 맛있습니다. 오전에 잡은 걸로 다 이거 그냥 해먹고 마는 거야. 야, 도마가 딱 왔고, <laughs> 사이즈가 딱 맞네.
하는 거. 와이프가 농어 잡아보지 말라 그랬는데, 아이씨.
응?
농어 그만 잡아 그랬는데.
올해 벌써 많이 먹었어?
맛 없대요, 이제 농어.
지금부터 맛있어진다 그래. 지금부터.
근데, 팔자가 넘어가면은, 먹을만 할거예요, 팔자 넘어가면.
응.
왜? 또 먹으려고? 밥 어떻게 먹으려고, 그러면?
응?
이따 우리 늦게까지 할 거야, 이따 먹으면?
이거를?
응, 이렇게.
음.
안 식다?
이따가 캐스팅 신나게 하면 또 배고프단 말이야, 또.
그냥 먹고 저기 초밥을 먹자고?
비, 비빔밥을 먹고.
응. 음. 뭐 이거?
흔들려 그러는데 갈매기들 와가지고.
여기다 놓고 하면 갈매기 와서 딱 찍어 먹어.
아유, 아유.
지금 쪼그리고 있었어?
응.
왜?
깔끔해.
너무 깔끔한 거 아니야?
뭔 소리야?
도건이야가 너무 깔끔하다. 저거 저거 크레인.
그래, 좀
비벼도 되겠는데?
식었어?
안 뜨거.
형, 되기도 전에 핫도그 나와서요.
음.
예?
음, 좀만 더 있으면 돼.
아.
오늘 회를 이렇게 얹어 먹어야 되는데, 그냥. 그냥?
음, 은박지에다, 은박지에다가, 은박지에다가 하나.
아, 너무 싸우고 야, 해동제다.
응.
은박지에다가 은박지.
뭔가? 안 바뀌어.
아유, 요거, 요거.
응. 이게 지랄이네?
어차피 회 먹을 건데 뭐.
응. 금방 시원해질래?
아, 야, 봉다리 꺼내야 되는데? 봉다리,
빨리 시원해지면, 그죠?
이거 통 한번 들어야 돼.
이거?
하나, 둘, 셋. 셀프야, 셀프.
아, 셀프요?
예.
각자 알아서.
예.
괜찮네. 아, 요거 괜찮네.
아, 라면이,
한 번에 다 비비면 잘 안 비비던데.
우리 내가 고민을 좀 했어요.
좀 넣지 뭐, 이거. 나머지.
어. 잡아요.
어떻게 비벼 먹어야 돼?
여기다가 밥을 넣어.
각자 밥 하나 넣고.
밥을 넣고, 여기 상추 넣고, 참기름, 어?
응. 자, 우선.
참기름 필요 없네. 참기름 김이네?
아유, 참기름 있어야지. 우선 야채를.
수저는 어디 있지?
그래요, 고기.
나는 참기름을 먼저 넣겠어.
자, 이게 봉다리 비빔밥이라고 이 봉다리에다가 넣고 비벼서 먹는 비빔밥이에요.
갑니다.
먼저 햇반 큰 거. 아, 참기름 어디서 뜨겁게 못 봤나.
이게, 이게 지금 편의점에서 최고 작은 거겠지?
작은 거.
더 작은 거 옛날에 팔았는데.
맞아, 조그만한 거 있었는데. 아, 두고두고 먹어.
아이, 새끼들.
나 이거 어떻게 하냐, 밥 안에 남은 거.
몰라. 나온 거야? 뭐 많은 거죠.
이게 잘 안 된 것 같아.
음. 아, 다음에는 너무 뜨거울 것 같아가지고.
응. 이거 원래 밥 해갖고 와서 냉동, 냉동실에다, 냉장실에다 이렇게 해갖고 와야 돼.
아니, 너무 차가울까봐. 그래서 난 또,
아니, 근데 차가우면 헐 맛있어, 진짜로. 도현이 형이 맨날 차갑게 해갖고 와.
그래서, 그래서 와이프가 밥 해준다는 거야. 냅두라 그랬는데.
아니, 차가, 나중에 차갑게 해서 먹어봐. 진짜 맛있어. 차갑게.
어이씨! 알았어.
어?
아, 젓가락이 필요 없구나. 아, 해 먹어야 되구나.
해도 넣고.
김, 넣고,
야, 씨, 손으로 넣어.
참기름.
하고 있어.
아, 안에 조금 있는데, 살?
응?
아, 없네.
한 첩도 놓칠 수 없어요?
응.
감을 모르겠네.
아, 야채를 이거 얼마큼 넣어야 되는데, 이거?
너무 많으면 또 배부를 거 아니야, 그지?
김치 삼분의 일. 아, 김.
아, 음식물 쓰레기 같아.
김 넣고, 그 다음에 뭐 안 넣지?
참기름 넣었어요?
아니, 참기름 넣어. 참기름 듬뿍. 밥끼리 붙지 안, 안 붙게. 넣고, 어, 아유.
봉지는 먹는 거 아니에요, 형?
아이씨, 봉지, 봉지에다 뿌렸어.
아, 진짜. 바로 공주에 다 붙어.
응?
공주에 다 붙어.
아유, 야, 각자 이게 할 게 아니라 좀 도와주면서 했어야 될 것 같아. 아,
어, 잘하고 있는데, 나는? 나 완성인데, 벌써?
아, 이거 비비는데 문제 생겼어, 나는. 그래서,
Shake it. 맛 있는 거 맞아, 이거?
어?
아, 먹어봐. 맛있어.
밥이 좀 뜨거워서,
벌써 나는 완성.
해가 저기 되는 거 아니야?
어?
이거?
반숙 돼가지고. 샤브샤브 되는 거지.
이거를?
어, 다시,
아니, 그냥 이렇게 막.
형, 좀 더 넣어야 될 것 같아.
어?
음, 시간 보는데.
다시 잘 섞어준 다음, 색깔이 어느 정도 나온 것 같죠? 화장지 없어? 자, 비주얼은 조금 그렇지만 맛은 상당히 있습니다. 야, 맛있다, 야. 참기름 맛이 그냥.
참기름 맛 아니?
원래 비비면 다 맛있어요. 아, 덥다, 근데. 아, 이제 진짜 더워진다. 빨리 먹고 도망가야 되겠다.
응.
야, 참기름 많이 넣어. 맛있다, 야. 김 안 넣어? 저기? 성하기?
못 넣어요?
왜 그래? 음. 좀 시원했으면 더 맛있을 뻔했네.
응.
그냥 해먹어.
근데 물르면 이상할라나?
이상하지.
안 이상할 것 같아.
아, 초장을 좀 더 넣으면 되겠다, 그러면. 그러면은, 물에, 물에 밥 말아 먹는 겨?
네가 해서 먹으면 나, 어, 내가 네가 해서 먹, 먹을 마, 맛있으면 나 따라 먹어야지. 야, 물에 밥 말아 먹는 거지 뭘.
응.
대박 되네.
비주얼은 이래도 맛은 괜찮아. 지금 조금 따뜻한 거 빼고는.
응, 따뜻한 것 때문에 좀 그러네.
음.
양쪽 찬밥까지.
찬밥 있잖아. 그냥 냉장실에서 해서 가- 갖고 와서 나중에 해먹어서 먹어. 도현이는 꼭 그렇게 갖고 오거든. 그냥 아이스박스에다가 차갑게. 밥이 응겨붙지가 않아. 꼬들꼬들하게 변해야. 맛은 있네.
음,
근데 일차적으로 김밥을 먹은 다음에 먹으니까 맛이 조금 떨어지긴 하네.
좀.
<laughs> 김밥을, 김밥을 하도 맛있게 먹어서.
얘를, 얘를 먼저 먹었으면 얘가 또 맛있었어.
그래요?
형, 라면보다 훨씬 낫다.
음.
아, 라면 지겨워. 맨날 낚시 올 때마다. 우리 라면 끓이는 사람이,
그냥 밥 해갖고 저 양푼에다 비벼 먹는 거, 비벼 먹으면 여기다.
아, 그러네.
응.
우리 라면 끓이는 사람이 맨날 라면 불려가지고. 혈 뜨고, 혈 뜨고 있는데 라면 다 끓였대.
뭐야?
아, 배고플 때 딱 먹으면 기, 기가 막히겠네, 그지?
음, 차갑게 해서.
어.
야, 네 말대로 물 섞으면 물회겠다, 진짜. 어때, 맛?
괜찮아요.
괜찮아?
그냥 물에 밥 말아 먹는 거지, 뭐.
별거 있어요. 물에 밥,
조금 남았는데 물 한, 물 한번 말아볼게.
그냥 시원하게 먹으려고 그냥.
나도.
똑같아, 형. 국물만 좀 더 있는 거지.
아, 배불러.
맛있는데?
응?
난 맛있는데? 아주 만족하는데? 좀 넣어야 돼. 아, 맛있어.
근데 멀리 나갈 때는 이걸, 이런 게 훨씬 나.
회 마음껏 다 해.
멀리 나갈 때는.
응.
배에서 먹을 때 거의 토기동파 같은 거.
음.
응.
이제 내려놔. 시원해지지도 않아.
나 이걸로 샤워해야 돼.
물에다 밥 비벼 먹는 것 같아, 물에.
물 좀 넣죠. 형 마셔, 마실 거면.
아, 시원해.
어. 두 마리만 떴어도 될, 될 뻔했네.
갈매기들 먹이를 주네.
이걸로 갈매기를 잡으면 안 되나?
자, 먹방은 여기서 마칠게요.